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마리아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예수님의 죽음으로 제자들과 마리아의 상실감은 엄청났을 것입니다. 게다가 그분의 시신마저 없어지자 제자들은 무슨 일이 생길까 두려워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슬퍼하던 마리아를 일으켜 예수님의 부활을 알릴 사명을 주셨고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찾아가 평강을 주시며 세상에 복음을 전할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슬픔을 기쁨으로, 두려움을 평강으로 바꾸시고 절망에서 일으켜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굳게 닫힌 돌문을 열어 마리아에게 나타나셨고 굳게 잠가놓은 문을 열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듯 굳게 닫힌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 평강을 주시며 다시 일어날 삶의 목표를 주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다면 우리도 그들처럼 사명자의 삶을 걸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상실과 아픔 많은 이 세상에서 눈물 짓는 저희의 곁에 살아계신 주님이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온전히 믿고 마음의 모심으로 평강이 저희의 삶 가운데 흐르게 하소서. 주님께 모든 죄를 용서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